뭐야? 오늘 한 시간 사십육 분 나왔다고요?
어?
사십육 분이요?
사십육 분?
뭐야? 벌써 끝난 거예요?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근데 우리가 내일 또 공연이 있잖아?
네.
그딴 건 신경 쓰지 말고 가볼까? 자, 가볼까?
괜찮아요?
가자. 아, 괜찮아!
오케이!
자!
호스트의 말에 따라서 우리 갑니다!
가자!
Let's go!
마하고니 사랑은 치열하지만 공평하다.
아니 뭐 일어나서 찍어도 되지 않아요?
또 다른 밤이 오기 전에 다리 아파!
일어나서 찍어도 되잖아. 봐봐요. 일어나서 응원하고 있다고요.
문 열고 내 손잡아 모두 널 사랑할 준비가 됐어. 진과 위스키 소녀와 소년 마하고니 씨 누구도 묻지 않아. 거센 태풍도 그 물은 피해가지. 커피를 마시며 낚싯대를 던져. 여기가 바로 예! 마하고니, 여기가 바로 마하고니, 마하고니, 그물의 도시 마하고니.
어, 왜 멈췄어요? 괜찮으세요?
Holy, holy shit! 가자! 와 위스키 소녀와 소녀 마하고니 시간은 끝없는 자유 도시의 중심 축복의 땅에서 새로운 밤이 오길 기다려. 마하고니. 참지 말아라. 생각 따위 말라는 생각 없는 것들에가. Cause I'm the master, master. 나의 순간이 가장 위대하다. After all, tomorrow is another day. 속지마, 참지마, 그래봐야 마하고니야. 아무 날도 오지 않아. 생각해, 행동해, 병들게 하는 모든 것을 참아선 안 돼. 내가 지금 생각 중인데 생각 따위 집어치우고 시킨 대로 하래. 내가 지금 생각 중인데 생각 따위 집어치우고 시킨 대로 하래. 그의 힘을 찢어버리고 생각을 해. 질문이 끝나도록 생각해. 질서를 위해, 미래를 위해, 인류를 위해 이렇게 질서를 미래를 위해, 인류를 위해 그렇게.
사랑하세요.
사랑이 우주를, 사랑이 우리를
아름다운 사랑, 아름다운 사랑, 드넓은 하늘을 날아올라. 사랑은 우리 구하고 이토록 아름다운 사랑. 한 시간 사십육 분의 사랑. 언저리 언저리. 베이스. 그는 둥둥둥둥거리죠. B A S S. 베이스. 키보드. 기타. 아, 아. 그는 저보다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형제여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형제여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형제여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형제여 저 너머의 기억을 절대 잊지 날개라. Three, E, six, five, three, E, six, five, three, three, three. 오케이. 다시, 다시, 더, 더 크게, 다시, 더 크게, 다시, 다시, 다시. 형제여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멈추지 마. 형제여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형제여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형제여 마오 형제야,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 형제야, 그것이 행복이라면 멈추지 마오. 형제야, 오늘 절대 잊지 마. Six, five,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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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안고 싶어. 아, 나도 싶어요.
Three.
아, 저희는 이런 거는 저희 계획이 없었는데요. 안 하셔도 된다고요? 아니요. 일어설 거예요. 자, 여러분, 앵콜을 원하셨죠? 네! 핸드폰 다 집어넣으세요 이제. 어, 드세요 빨리. 장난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빨리 집어넣으세요.